자꾸 나요. 두근두근 떨려요. 내 맘 내 맘 아나요. 이런 나랑 연애할래요. 밀고 당기는 사랑은 하지 말아요. 모두 다 가져가요. 넌 내 거, 넌 내 남자, 난 네 거, 넌 내 일. 종일 봐도 네 생각만 자꾸 나요.
밀고 당기는 건 서로 피곤하잖아. 머리 쓰는 건 서로 피곤하잖아. 이젠 내 매력에 빠지게 될 거야. My love.
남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 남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 장미 같지 않아도 가시 같지 않아도 내게 숨결 같은 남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 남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 햇살 같지 않아도 그늘 같지 않아도 내게 공기 같은 쇼핑을 해봐도 진하게 마셔도 잠을 늘려봐도 어둑한 외로움 사소한 상처와 작은 삐뚤어짐 모두 이해해주고 싶어. 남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 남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 장미 같지 않아도 가시 같지 않아도 내게 숨결 같은 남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 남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 햇살 같지 않아도 그늘 같지 않아도 내게 공기 같은 그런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 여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 장미 같지 않아도 가시 같지 않아도 내게 숨결 같은 라면을 먹어도 채널을 돌려도 전화를 붙잡아도 어둑한 외로움 사소한 상처와 작은 삐뚤어짐 모두 이해해주고 싶어.
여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 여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 장미 같지 않아도 가시 같지 않아도 내게 숨결 같은 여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 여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 햇살 같지 않아도 그늘 같지 않아도 내게 공기 같은 그런 여자친구.
외로움에 누군가를 만나면 안 되는 거라고 하던데.
그래도 어떡해 이런 마음을 어떡해 외로운 걸 어떡해. Oh, no. 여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 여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 장미 같지 않아도 가시 같지 않아도 내게 숨결 같은 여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 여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 햇살 같지 않아도 그늘 같지 않아도 내게 공기 같은 그런 여자친구.
사람들이 우리 닮아 보인.
One, two.
요즘 너 말야 참 고민이 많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나 봐. 언제나 함께 하던 너의 노래가 이제 들리지가 않아. 사실 넌 말야 참 웃음이 많아.
누가 걱정하기 전에 툭툭 털고 일어나 해맑은 미소로 날 반겨줄 거잖아. 쉬운 일은 아닐 거야. 어른이 된다는 건 말야. 모두 너와 같은 마음이야. 힘을 내보는 거야. 다시 너로 돌아가. 이렇게 희망의 노래 불러 새롭게 널 기다리는 세상을 기대해봐. 다시 달려가 보는 거야. 힘이 들고 주저앉고 싶을 땐 이렇게 기쁨의 노래 불러 씩씩하게. 언젠가 모두 추억이 될 오늘을 감사해. 기억해 힘을 내 my friend. 쉬운 일은 아닐 거야. 어른이 된다는 건 말야. 모두 너와 같은 마음이야. 힘을 내보는 거야. 다시 너로 돌아가. 이렇게 희망의 노래 불러 새롭게 널 기다리는 세상을 기대해봐. 다시 달려가 보는 거야. 힘이 들고 주저앉고 싶을 땐 이렇게 기쁨의 노래 불러 씩씩하게. 언젠가 모두 추억이 될 오늘을 감사해. 기억해 힘을 내 my friend. 우후. 널 위한 세상을 기대해. 힘이 들고 주저앉고 싶을 땐 이렇게 기쁨의 노래 불러 씩씩하게. 언젠가 모두 추억이 될 오늘을 감사해. 기억해 힘을 내 my friend.
도로시.
넌 내 거, 넌 내 남자, 난 네 거, 넌 내 일. 종일 봐도 네 생각만 자꾸 나요. 두근두근 떨려요. 내 맘 내 맘 아나요. 이런 나랑 연애할래요. 그냥 보고 있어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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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림?
들림.
좋아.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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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보처럼 웃음만 나.
나 왜 아무 말도 안 들리지?
아직도 믿어지지 않아.
랩이나 해.
네가 내 남자란 게.
비틀림 마이크 안 들림?
아직도 네가 내
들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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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림, 안 들림?
남자라는 게 꿈인가 보고 집어봐. 놀라는 웃음이 내 남자라는 게 맞나 봐. 지금 내 옆에 있는 네가 내 애인이 맞나 봐.
아, 잠깐만요. 나 이거 마이크 이거 껴야 돼.
넌 내 거, 넌 내 남자, 난 네 거, 넌 내 일.
아,
종일 봐도 네 생각만 자꾸 나요.
한마디 마디
두근두근 떨려요. 내 맘 내 맘
말해봐요.
아.
아나요.
아, 안 들리는데.
이런 나랑 연애할래요.
왜 안 들려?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이거 내, 내 문제인데?
마이크 들리지?
네 생각에 웃음만 나.
아, 아, 말해봐. 아씨, 너무 커.
아직도 믿어지지 않아.
자, 잠깐만.
네가 내 애인인 게.
됐다. 말해봐요. 말, 말만. 아, 너무
말, 말, 말.
내 애인이라는 거에 난 한 번 더 놀래.
커요. 불지 말고.
꿈만 같아 꿈에서 깨면 나.
나 근데 한두 판 하다가 딜로스 버려야 되는데. 빨리 하, 빨리 가자.
안 들리는데?
빨리, 빨리. 왜 안 들려?
말해봐요, 다시.
말, 말, 말.
됐다, 됐다.
어.
아, 됐다.
나 딜로스랑 한 두 판 해야 되니까 두 판 다 이겨야겠다.
왜 나랑 두 판 해야 돼요? 어.
어?
아?
원래, 오늘 원래 하기로 한 사람 있어.
누구?
아르한.
아, 아르한.
음. 오랜만에.
지는 거 아니야?
뭐가?
아르한?
아르한이랑 해서 한 판 졌어.
어.
<laughs> 아까 방금 하다가 밥 먹으러 갔어.
아,
아, 너무 트롤, 노바, 노바, 노바 골픽해서 졌어. 거의 다 이겼는데. 이것도 다 이겼는데, 핵 십칠 퍼센트 남겨도 갑자기 소가 적진 한가운데 서가지고 안, 안 움직이는 거야.
Good.
그래가지고 졌어.
멋지군. 아, 이거 너무 춥다, 피씨방이. 에어컨 안 틀어주나?
그건 진로가.
아씨, 스타, 스타 재밌게 하고 있었는데 왜 불러요?
뭐?
어?
왜 똥 피씨방이야?
아니야?
네.
근데 질러 엄청난데?
재밌어 보인다. 사랑하고.
아크님이 이 판 질 거래. 미래를 봤대. 저 미, 저거를, 저거를 틀리게 해주자. 아, 딜로스랑 하면 또 누구 받으려나? 이상한 애들 만나는 거 아니야? 막 아까 그 남자 이런 애들 극혐. 내가 이따가 그거 보여줄게. 리플레이. 왜 졌는지.
아, 근데 추적기 이제 늘리네?
아, 춥다.
아깐 덥다며.
추워, 추워. 더운 게 아니라 피씨방이. I love you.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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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까지 왔어도.
왜 이래? 미쳤어?
아, 뭐야, 얘네는. <laughs> 아, 사, 사인이네.
사인? 사인이, 사인이 이름 좀 있는 애인가? 사인?
엠브이피 블랙.
아, 이기겠다.
아,
저기 에이에이치큐 있네. 이겼네.
개 추워.
안 돼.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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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내 칼은 당신 것이오.
아유, 뒷방이야. 아, 추워 죽겠네.
뭐 이렇게 많아, 이거. <laughs>
진짜 지겠는데?
왜?
아니야.
아니, 그거 말고. 친구, 친구.
어, 다 뒤지네? 무슨?
어떻게 나가지?
에어, 에어컨 좀, 에어컨 좀 꺼달라 해야 되겠다.
이거 티란데 뺏어 오시고.
엘룬의 목소리가 조금만 기다려라. 온통 내 세상이 될 테니.
에어컨 꺼달라 했어. 추, 안 추워? 그때야? 난 괜찮은데? 꺼져 있는 건가?
응진 만세.
왠지?
어. 아, 응진.
아, 춥다.
약하구만. 남자가 아니구만. 아, 이거 캐리건 카운터 받아도 돼?
추워, 추. 음, 뭘 해야 되지? 나,
나 원딜 해도 돼. 딜러 할래?
나 힐, 아, 됐다. 탱커 할 거야, 탱커. 아, 아, 왜 이렇게 춥냐?
그러면 딜이 존나게 부족할 것 같은데, 요한나 하면은.
티리엘?
티리엘? 티리엘로 누구 죽이게?
아, 공허 포격기를 누르네.
뭐하지? 음, 원딜 하래, 원딜. 해파리 줘, 그냥 탱. 원딜? 원딜 못하나? 딜러스?
할 수 있는데.
어, 제이나 가자, 제이나. 제이나 괜찮다. 우린 한 방에 녹이는 거네. 좋다, 괜찮다.
그대를 돕겠어요.
아, 피씨방 추워 죽겠다. 아. 찬영아, 나 잠바 빌려줘라.
나도 추운데? 손가락 차가.
어?
나도 손가락 차가.
어, 개 추워. 아, 맞다. 내가 너무 안 일했어? 따뜻하다.
아, 쌓이는 거 다 여기서 죽이네. 좀 확실히 사기다. 테란 할 생각 없었는데.
오늘 딜러스 두 판 다 지면 어떡해?
두 판 지면, 잠깐만요.
응.
전화 왔는데.
받지마.
여보세요?
여보 아닌데요?
나 피씨방. 키위. 어, 추워, 어. 우리 반 애들. 어? 어, 열 시에 갈라 했는데, 왜?
어, 지금 몇 시지?
서울시.
어, 아홉 시 한 삼십 분 되나? 아홉 시 한 이십 분? 갑자기 오는 시간도 있잖아. 아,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
우리 처음에 다 잡아야 돼. 일로와, 일로와.
어, 오케이, 알았어.
낙마 시켜야지.
어,
우리 일 렙 싸움 존나 세. 아, 왜 하필 세? 캐리건!
고고!
가라, 캐리건.
이거 지면은 진짜 비틀림 욕할 거임.
왜 날 욕해?
비틀림이 못하니까.
진 스스로를 욕해야 되지 않아?
No no.
내가 먼저 해야 돼? 그건 아니잖아. 아.
어어어어어.
뭐야? 아, 뭐야? 왜 끌렸어? 저리 가.
올,
캐리건이 로밍 다녀야 되는데.
큰일 났군.
엘룬의 이름으로.
뭐 하는데?
캐리건이 좀 땡겨야 되는데, 탱이라도? 왜 안 땡기지? 아, 소냐 또 죽어? 저 죽는 각인데?
아, 제발. 어, 땡기면 이긴다.
어, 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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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스.
폴스, 폴스, 폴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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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봐줘, 나 봐줘.
아, 아, 캐리건 또 죽어. 빵이야! 오, 더블유 좋았어. 좋았어. 좋아, 좋아. 아, 끌리지 마! 이 똥 같은 놈아.
<laughs> 이거 어제 피해. 아, 추워.
핵트롤이네, 이거. 딜로스가 구멍이었구만, 이거, 이거 안 돼, 이거.
이거 어제 피해.
요리조리 피해야지, 이거, 씨, 뭐, 어떻게.
아, 이제 좀 나아졌다.
빵!
최후를 맞이해.
안 끌리면 우리가 이기지. 서로, 서로 막 들어가는 조합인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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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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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나이스.
개쌤. 아, 너무 춥다 진짜 피씨방.
옷 입어.
잠바까지 입음.
남자가 아니네. 거의 계집애급.
뒤짐.
누가 뒤져?
님.
나?
음. 뽀글머리.
아니, 버릇이 없군.
버릇?
음. 꼬꼬마가.
꼬꼬마라뇨. 아, 맞다. 비트니 나보다 나이 많아. 어, 갈 수 있나?
가라!
오, nice! One plus one plus one.
우. 너도 죽어. 어! 어, 어 깜짝이야. 아, 질러서 누더기 못 잡아.
빨리 그만.
진짜. 으, 진짜 그인님이랑 할걸. 으.
누더기 진짜 못 잡네. 아, 나였으면은 누더기까지 다 잡는다.
괜히 비틀림에
아.
원하신다면
비틀림이랑 했다가 멘탈 박살 나겠네.
더블유 한쪽으로 깔아가지고 누더기까지 뭐 다 잡는 거 알겠네.
어휴. 그인님이랑 할걸 쏠. 어휴. 어, 뭐야, 죽나?
응.
나 더블 없는데? 어, 잡았네.
왜 안, 더블유 안 깔아요?
이거, 이거 먹히면 안 되는데?
뭐, 뭐.
이거, 이거, 이거 와봐요.
아, 그거?
보잖아.
엔듀릴리타
이십 개 터졌다, 게이득. top라인 비는데? 와, 대박.
빵!
엘룬의 이름
빵빵 터지, 터지는구만.
편히 쉬어. 엘룬의 이름으로.
내꺼 아닌 내꺼 같은 내꺼.
어? 델타스가
아, 큰일 났네.
빵! 한 대 더!
그렇게
너의 무빙은 이미 파악하고 있다.
Good. 입금 안 해도 되나?
십 정도에 참, 일 레벨 차이 계속 나면은 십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
딜한데 잘하네. Good.
당연하지. 내가 캐리하고 있, 캐리하고 있다니까?
이거 끌릴 거임, 백 퍼센트. 아니면 비틀님이 끌리거나.
끌려가면 좋지. 여기는 어떻게 알아? 끌리면 더,
나 같으면 한번 끌었겠다.
어?
원하신다면
아니! 빵! 다 잡아! 아, 아깝다.
최후를 맞
갈렸네.
이거 끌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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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린다.
알아. 아니, 아니, 아까 썼어.
썼어요?
썼어.
나, 나 그건 집 갔다 와야지.
그냥 넣어야겠다.
나 매우 추워. 누더기 top, 폴스 top, 우서 top.
맞다.
내 죽음.
아크님, 님 옆에 있는 사람이 에이그이님?
아?
아크님이 질문했어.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에이그이냐고요?
아니, 아니, 에이그인한테 질문을 했어.
아.
어? 빵!
걔도 더블 안, 더블 안 씀. 개멋있다. 와.
오, 스무스 하고요.
캐리건이 잘하네.
음, 내가 잘한 건데. 오, 피했어. 똑같지. 쟤 못 잡을 것 같았어.
나 힐 좀.
몰라. 가자.